진짜 코를 제가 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고 너는 코만 하면 진짜 예쁠 거다, 뭐 코만 조금 더 높았으면 괜찮을 거다 이러는데 이미 코를 했는데 다들 못 알아보는 것도 너무 화가 나고, 주변에서 다들 하는 말이 싸납게 생겼다나 화가 나 보인다, 무섭게 생겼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고, 수술하고 나서는 전반적으로 고급지면서 차분하지만 단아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싶어요.
그래서 코가 너무 일자 느낌으로 내고 각도 남자 같은 이제 각도로 코도 조금 높고 얼굴이 긴데 더 길어 보이는 느낌.
네.
끝점도 조금 올리고 직반 느낌 곡선을 그릴 거예요. 약간 화려한 느낌 쪽으로 가도록. 윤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 바깥쪽으로 면적이 좀 넓어 보여요. 광대가 조금 들어가면서 콕이 준다. 약간 무통 느낌 좀 있거든요. 턱이 앞으로 조금 전진해서 턱 포인트를 이렇게 만들 거예요. 눈이 비대칭이 좀 있거든요. 이제 대부분 양쪽으로 완전히 대칭으로 내리진 못해요. 하지만은 눈꼬리가 올라간 부분 내려서 비슷해 보이는 정도까지 갈 거예요.
한지 삼 개월 됐어요. 사람들이 제가 윤곽한지 모르고 얼굴형이 너무 예쁘대요. 원래 이렇게 태어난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laughs> 다 칭찬해주시는데 수술했다고 말을 하기가 민망하더라고요. 매일 거울 볼 때마다 원장님께 너무 감사해요. 진짜 <laughs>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거울 볼 때마다 행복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너무 예쁘게 생겼대요. 저한테. 그런 말을 들어본 게 살면서 처음이어가지고 적응이 안 돼서 그런 말 들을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